우리 아빠 기분이 풀리게 치실을 저기 아빠 자리에다가 갖다 놔드리고 오자. 그러면 아빠가 보고 깜짝 놀라실 거야. 어때?
좋아.
그러면 치실 저기다가 살짝 갖다 놓고 오자. 아빠한테.
일어섰다.
어, 일어서.
이건 내 거야.
응.
엄마 거.
엄마 돌멩이 갖고 있을게.
응.
가령이 그러면 아빠 치실 하나 아빠 자리에다가 놔드리고 오자.
내가
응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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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실 여기 놓고 더 살살.
응, 살살. 살살, 살살, 살살. 아빠 자리에다가 하나 놔드리자. 놓고 이제 아빠는 깜짝 놀라실 거야. 어라! 치실이 있네? 누가 갖다 놨지? 하고. <laughs> 그러면 가령이 떴다가 갖다 놨다고 엄마가 얘기해줄게.
응?
자.
어, 우리 이 책 보자.
그래, 좋아. 이 책은 뭐야, 가령아?
뭘?
무슨 책일 것 같아?
몰라.
몰라? 엄마, 내 마음은요? 라는 책이네. 돼지가 속상해서 울고 있네. 그러면 우리 돼지가 왜 속상한가 책 봐볼까?
응.
그래, 좋아. 가령이 여기 앉아. 엄마가 책 재밌게 읽어줄게.
응? 최고야. 우리 아빠가 정말 최고야.
그리고 또 아빠한테 뭐라고 했지, 가령이가? 가령이가 아빠 사랑해요 했는데.
아빠 사랑해요.
<laughs> 그러면 아빠도 가령이한테 할 말 해야지.
아빠 사랑해.
사랑해.
<laughs>
아빠도 사랑해.
응, 아빠도 사랑해.
나, 아빠.